안녕하세요. 윌토피아 홍기영입니다. 고객사를 방문하여 이런저런 말씀을 나누다 보면 저희가 특별히 요청을 드리지 않았는데도 슈퍼바이저나 관리자분의 노고가 실어진 업무 매뉴얼을 보여주시고 어, 설명을 하시곤 합니다. 하지만 서비스 매뉴얼에 대해서는 그러한 모습을 보기가 어렵습니다. 매번 업데이트가 되는 업무 매뉴얼과는 다르게 언제 만들어졌는지 수년이 지난 그 서비스 매뉴얼이 어, 손때가 타지 않은 채 책꽂이에 꽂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이제 어, 그 서비스 매뉴얼을 꺼내서 열어보시고요. 그 원인을 찾아 어, 버전업을 하셔야 될 때입니다. 저도 회사에 몸담고 있을 때 매뉴얼을 만들어 보긴 했지만 매뉴얼이 갖고 있는 어떤 한계가 있는 듯 합니다. 너무 표준화에만 입각해서 보기만 해도 무슨 내용인지 뻔해서 어, 들여다보고 싶지 않은, 그래서 활용이, 활용하고 싶지 않은 그런 내용이 대부분입니다. 이제 고객이 변했으니 매뉴얼도 변해야 합니다. 회사는 우리에게 더 이상 어, 서비스만 하라고 어, 하지 않습니다. 서비스는 기본이고요. 이제 profit을 내도록 하는 세일즈를 하기를 요구를 합니다. 그래서 저희 윌토피아에서는 이러한 기본 서비스 표준은 물론 각종 돌발, 돌발 상황이나 컴플레인 상황, 또 세일즈가 일어나는 어떤 접촉점에서 다양하고 적절한 대처가 될 수 있도록 서비스 매뉴얼 개발이, 개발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또한 엠오티에 준하여 기본 서비스 행동과 요령을 제시하던 형식을 넘어서 이제는 엠오에스에스라고 합니다. Moment of Something Special 이라고 하죠. 그래서 뭔가 다른, 남들과는 다른 개인화되고 차별화되어 있어서 어, 그것이 고객의 경험을 관리할 수 있는 매뉴얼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이제는 표준화에 머무른 고객 접점의 매뉴얼이 아닌 서비스와 세일즈의 역량이 함께 녹아 있어서 어, 전사적으로는 서비스의 비전이 함께 공유가 되고 또 매뉴얼도 접점 부서와 어, 타 부서가 같이 활용이 될 수 있는 어, 그런 service to sales 고객 상담 매뉴얼 개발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